자, 여기에 십이 대. 아, 십이 대 가는 거야? 어, 내가 십일 대, 십일 대 가는 게 아니었네. 그럼 십일 대 갈 수 있는 데가 있나봐요. 십일 대 갈 수 있는 게 있나 보니까, 아니면 파밍을 좀 해야 되나? 십일 대 갈 수 있는 게 어디 있을까요? 파벨정원 가볼까? 일단 마을로 돌아갑시다. 십일이 아니었네. 십이였네. 아닌데 분명히 십일 대 가는 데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불의 열쇠는 십이 대에 갈 수 있는 걸로 됐고, 아! 우리가 건전지를 얻었으니까 건전지를 한번 사용해 봅시다. 파벨 정원에 분기에 이제 건전지를 이용해서 갈 수 있는 곳이 있었죠. 어? 자, 여기는 물이 안 통할 테니까 어, 안 끼고 포크루로 갈게요. 자, 여기 십이, 요정 갈 수 있는 게 십이고, 아, 십일. 아, 자, 이거 태양 보스죠, 보스. 신상. 자, 물이니까 물과 반대되는 속성이 불인가? 불의 신상이 놓여있겠죠? 자, 가볼게요. 이제 건전지가 있으니까 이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찔러서 파벨정원 제단으로 가는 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대 갈 수 있는데, 오. 자, 여긴 어떻게 하냐면, 그래서 뿌려주면 되죠. 아! 건방진 것들. 다시 해서, 아니 왜 이렇게, 자, 야, 왜 이렇게 이게 많지? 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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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죠? 어, 폭탄? 자, 빼고, 자, 이거 잡아줄게요. 자, 이 정도는 진짜 이제 너무 약하죠? 레벨이 너무 강력해졌기 때문에. 자, 펭귄 잡아주고, 자석. 자, 이런 식으로 해주고, 열어주고, 사과, 겟. 자, 옆으로 가서 깨고, 깨고, 깨고. 어, 자, 잠깐만. 초콜릿!
초콜릿! 어, 쿠쿠? 쿠쿠베리 괜찮아. 쿠쿠베리 나쁘지 않아. 자, 또 쭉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깨고, 자, 여기로 가면 뭐가 있을까? 펭귄이 있는데, 폭탄이 아니라 필살기 써서 마무리 지어주고, 어, 빙결, 빙결! 어, 빙결! 자, 됐죠? 빙결이 좀 그렇네. 나 뭐 얻었지? 와, 대박! 자, 투사의 옷 껴야죠? 자, 공격력을 올려주는 투사의 옷을 꼈습니다. 공격력이 지금 상당히 높아요. 자, 여기 보면, 자, 필살기. 아, 이거는 근데 속성딜인데 이렇게 되니까 조금 아쉽긴 하네. 왕자 연극 기공이죠. 삼, 자, 터지지 못하게 미리 이렇게 공중에 띄워서 마무리를 해주면 되겠죠. 자, 사탕. 또 들어가주면, 자, 여기 경고가 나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자, 잡아주고, 자, 어딨지? 오케이. 이렇게 와주고, 어, 해파리 콕콕콕 잡아주고, 해파리를 잡으니까 마른 오징어가 나왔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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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파리 콕콕콕콕 해주고, 자, 여기 이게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해주도록 합시다. 일단은 땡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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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해서 이거 잡아줘야죠. 에, 어, 어! 자, 위험하죠, 위험하죠. 자, 오케이. 어? 펭귄이 계란을 주네? 계란이 무려 경험치를 오십을 올려주는데 열 개 먹으면 오백이란 말이죠? 근데 오백보다 더 많이 준다고? 자, 궁금해지죠, 점점. 자, 일단 푸크베리 하지 말고 마른 오징어를 놓을게요. 또 보리멸 튀김은 모을 일이 없을 테니까 써주고, 여긴데, 자, 이거 모아서 딸기 써줍시다. 네, 펭귄도 잡고 계란도 얻고. 근데 제가 아까 저 위쪽을 안 갔어요. 여기 도 있으니까 저기 한번 가볼게요. 함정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쭉쭉 진행을 해서 위로 가가지고 여기 숨어 있다가 내려오면, 자, 어? 자, 쭉 가면 여기 해파리 있네. 해파리였네. 가지고 자, 올라가서 여기였죠? 어, 샌드위치 나이스. 폭탄 쭉 진행해주면 되겠죠. 이제 원래 길로 계단으로 내려갑시다.
빠르게. Good. 아, 이거 진짜 힘들다. 자, 먹고. 빙결 부적을 가지고 있어야겠네. 어, 잠깐만, 이거 있잖아. 빙결 하지 맙시다. 이거 있지 않나? 자, 이거 빙결 예박을 먹을게요. 빙결이 조금 힘드니까 눌러, 눌러. 어? 아, 자, 이거는 어떤 식이냐면, 자, 일단 맵을 다 열고 보여드릴게요. 맵을. 자, 여기에 걸려있는 퍼즐은 이런 식이에요. 자, 일단은 다 먹고 내려오고, 어, 레몬. 어, 어. 자, 여기 저 먹어주고, 일, 이, 삼, 사. 자, 밖에 있는데, 자, 여기도 하나 있죠. 저 아직 안 눌릴 거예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알겠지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직접. 자, 여기가 내려가는 길인데 작은 순서부터 라고 써있죠. 무슨 말이냐, 지도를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지도가 이렇게 삼 써져 있죠. 여기 사. 자, 무슨 소리겠습니까? 작은 순서부터라는 건 이 문을 열기 위해선 맵에 작은 번호부터 가서 버튼을 눌러라, 이 소리가 되는 거예요. 필살기. 자, 계란. 계란 열 개 모으기 도전해보자. 여기 파밍하기 좋겠네. 빙결이 조금 짜증나긴 하는데 그것만 조심하면은 계란을 모을 수가 있죠. 자, 여기 아니죠. 계란을 벌써 다섯 개 모았는데, 어, 후배를 넣어주고 오징어는 아껴주고, 자, 이건 주고, 베리. 자, 여기가 다섯 번째죠. 다섯 번째. 그리고 자, 여기가 돈 있고, 여기는 풀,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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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자, <clears throat> 여기는 두 번째 같죠? 두 번째. 이, 이라고 써져 있죠? 자, 그럼 일 번이 어디 있을까? 일 번이 아래에 있겠네. 자, 여기가 왠지 일 번 같죠? 자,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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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온. 어, 여기 일 번 아닌데?
툭, 툭, 툭. 그죠? 오징어 없고. 자, 여기가 육 번이죠, 육 번. 일 번을 찾아서 가볼게요, 일 번을. 자, 일 번이 어디 있을까? 아, 저기였구나. 자, 여기가 일 번이었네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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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계란 나왔죠? 일 번 눌러주죠? 다음은 어디냐? 자, 눌린 게 봤죠? 자, 여기 이렇게 두네요. 일, 이, 삼. 이 번으로 가보죠. 물약을 먹고 일단 먹고. 자, 여기가 이 번. 이 번 함정을 열어줍시다. 이 번 함정. 오, 삼 번 함정을 열어줄게요. 삼 번 함정. 자, 쭉 가서 삼 번. 삼 번이 어딨지? 아, 자, 여기가 삼 번이죠. 자, 삼 번 버튼이 끝에 있겠나? 자, 끝에 삼 번 눌렸죠? 아까처럼 다시 튀어나오지, 아니, 어, 튀어나오지 않았어요. 아까처럼. 자, 사 번, 여기죠? 자, 여기 사 번. 오, 오 번, 오 번은 위에, 위에 있겠죠? 오 번 버튼을 눌러주러 갈게요. <clears throat> 오 번 좋았죠? 그리고 육 번, 마지막 대망의 육 번을 누르면 여기 잠겨져 있는 문이 열리게 되는 거죠. 자, 저 안에는 과연 뭐가 있을까? 강력한 아이템이나, 자, 문소리가 났다. 강력한 아이템이나 경험치를 많이 주는 음식이 들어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볼까 과연? 오, 기대돼 벌써. 오메. 문병 갈 때 들고 가는 메론 이천이백오십. 여러분 이천이백오십이에요. 이천이백오십. 이거 무조건 레벨 십이 되죠? 무조건 여기. 이거 뭐야? 아, 얼음의 꽃. 오케이. 자, 얼음의 꽃까지 획득하고 내려가 봅시다. 자, 파벨 정원 제단으로 가는 길 들어왔죠? 근데 이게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제단으로 가는 길인데, 제단이면 어쨌든 보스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지금 내 실력으로 보스를 잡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하고, 어, 보스는 오히려 피피로의 바람이 좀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거는 이런 식으로 계속 도망만 다니면 돼. 자, 도망만 다니면 되는 거죠. 자, 한번 붙어보죠. 우리 투사의 갑옷도 얻었고 천자의 팔찌도 얻었으니까, 그리고 헤비부츠도 얻었죠.
세 개째의 봉인을 풀어주었대요. 나머지 세 개의 봉인은 더욱더 강력할 텐데. 공동의 목적을 위해서는 뭐냐? 내 앞에서 그녀를 모욕하는 일을 용서하지 않겠다. 진짜로 입 다물고 있어라, 이 나쁜 고양아. 그녀가 누굴까? 아무리 협력관계라고 해도 말이야. 뭐, 뭐, 뭐라? 뭐라 했니? 에이, 재수없는 녀석이다. 구해줬더니 그 은혜를 잊어버렸대요. 구해줬다고? 이 콜벳이 저 남자를 구해줬나봐요. 악마인 내가 조각상을 건드리는 것은 불가능하다. 아, 악마는 조각상을 건드릴 수가 없구나. 그 남자에게 모든 봉인을 풀도록 해야 하나. 뭔데? 봉인이라는 게? 네? 너희는? 가소롭군. 네가 소환한 몬스터는 내 새끼발가락에 때만큼도 안 된다. 건방진 것. 하지만 이런 거 다 말해줘도 되는 거야. 특별한 마보석이라. 아, 너희들 말이야. 보옥을 가지고 있냐? 어, 뭔가 알고 있나봐요. 오백 년 전처럼 인간에게 협력을 하다니. 인간이라는 이유로 협력해준 것이 아니야. 그럼? 자, 넘길게요. <laughs> 티피로 병이야. 그것도 병. 병이라고 병. 그것은 나도 동감이다냐오. <laughs> 어, 악마에게 동정받고 있죠? That's right! 코코로는 늘 그런 식으로 살았으니까. <laughs> 스피로가 점점 어른이 돼가고 있는 것 같죠? 물에서부터 일어나라. 사수룡 레비아탄. 들어와. 얄짤 없다는 거죠? 봐주지, 봐주기 없다 이런 것 같죠? 자, 오리 플러스 공룡 플러스 물고기가 나왔죠? 내 발등이라도 긁어봐라냐. 좋아. 안 봐줌. 자, 이걸로 이렇게 뿌려서 가줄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자, 꼬리치기 패턴. 자, 피해주면서 대각선으로 쭉쭉 피해주면서 필살기 모아서 쏴주고, 다시 필살기 모아서 쏴주고, 물약 먹고 쭉쭉. 해일경보. 어, 자, 여기, 어. 아니, 해일경보. 해일경보 어디서 오는지 알려줘야지. 돈 잃은 거야? 돈 잃은 거야? 잠깐만, 돈 잃은 거야, 이거? 타이틀로. 야, 잠깐만, 이거 돈 잃은 거냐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Continue. 돈 잃었네. 넌, 지금 잠깐 봐줬어요. 넌, 넌 진짜, 넌 뒤졌다. 야, 넌 진짜 뒤졌다. 내가 오냐 오냐 하고 봐줬더니 날 우롱해? 넌 뒤졌어. 들어와. 필요 없어. 스킵해, 스킵해. 사 번이 위라고? 오케이. 사 번이 위겠죠? 일, 이, 삼, 사로 하나 보네. 해일경보 사였거든요, 사. 들어와. 다 필요 없어. 자, 물약을 잘 먹어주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들어와. 오리면서 공룡이면서 물고기 자식아. 너 진짜 안 봐준다. 다 필살기 다 쓸게요.
아, 이거 피해주고, 해주고, 불도 쏘네. 풀피를 좀 유지해주는 게 낫나? 꼬리치기, 물약 먹고, 꼬리치기, 어, 피하고, 꼬리치기 먹고, 그냥 포크루로 싸울까? 불딜 안 들어가는 느낌인데? 피해주고. 그냥 포크로 싸울게요. 이쪽에서 오는 건가? 아, 무조건 위쪽에서 오는 건가? 무조건 위쪽에서 내려오나 보네. 아니, 여기서 내가 이틀을 하게 될 줄이야. 이렇게 충격적일, 이렇게 충격적일 수가. 어, 내가 여기서 이틀하니. 아니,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아, 솔직히 딜이 잘 안 나오긴 했어. 솔직히 딜이 잘 안 나오긴 했죠. 포크루로 갑니다. 피해주고, 어. 피해주고, 써주고, 꼬리치기죠? 자, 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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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주고. 자, 피해주고. 자, 대각선으로 달려주면 되죠. 대각선으로 때려주고. 자, 꼬리, 얼굴치기 됐죠? 피해주고, 얼굴치기 피해주고. 자, 필살기 좀 쓸게요. 어? 자, 꼬리치기 오죠? 때려주고, 다시 필살기 써주고, 필살기 써주고, 꼬리치기. 자, 다시 필살기 써주고, 필살기, 해일경보. 자, 여기 있으면 되죠? Good! 맞고. 자, 밀고 들어오는데 대각선으로 피해주면서 필살기 모아서 써주고, 자, 꼬리치기 들어오죠? 풀피 해줄게요. 자, 때려주고, 자, 불 뿜고, 필살기 때려주고, 꼬리치기 피해주고, 딜딜, 머리 박기, 딜딜 딜 딜, 머리 박기, 딜딜. 개기지 말라니까. 어? 삼 트 만에. 아니, 삼 트 만에 내가 잡다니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일이 일어났네요.
보옥족도 다룰 수 있게 된 것 같아. 실제로 포크르로 잡긴 잡았지만. <clears throat> 자화자찬, 자급자족. 의문의 남자와 콜벳은 역시 한패였던 것 같아. 어쨌든 콜벳이 그 의문의 남자를 구해줬던 것 같고, 콜벳은 악마라서 신상을 만질 수가 없으니까 그 의문의 남자가 신상으로 봉인을 깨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오로지 신상이죠. 신상, 신상, 십만 펜네. 자, 안쪽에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신상이 놓여 있겠죠? 와, 근데 여기 좀 빡셌다. 나 솔직히 레비아탄 좀 힘들었어요. 금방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가자, 가자. 아, 맵 다 열어보려고. 아까 이렇게. 해일경보가 진짜 너무 빡셌어. 자, 불의 신상이죠? 물에는 불 신상. 에헴. 어, 깊이로. 서로를 상쇄하는 걸로 봉인을 깰 수 있나봐요. 어찌되었건 무슨 상관이야. 그래, 십만 맨, 십만 펜네가 코앞이야. 음. 짜스. 세상을 위해서, 사람을 위해서, 무엇보다도 십만 펜네를 위해서. 당연하죠. 벌써 절반이 왔어요. 절반. 절반이라고요. 절반. 자, 이렇게 무사히, 무사히 아니지. 삼 트 만에 레비아탄. 파벨 정원의 보스 사수용 레비아탄을 삼 트 만에 잡고. 자, 저장하고. 제 생각엔 여기 파밍을 좀 해서 레벨업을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계란이 좀 모여있으니까 일단은 신상을 두러 마을로 돌아가 볼게요.